너무 돈에 집착하지 마라. 얼마나 돈에 집착하면 선배가
나사를 풀어줍니다. 여기도 두 개 있고.
벌써 그러면은 어떡해. 나이가 내일 모레면 70이니까 까먹까먹한다 그러지만.
둘.
시그널 렌즈 빼는 거야?
네, 빼야 돼. 셋.
빼야 작업이 되는 거야?
네. 이게 빼고.
그럼 이것도 풀어야지.
네. 양쪽에 거도.
안 맞지?
맞아요. 한 빼도 돼요. 네.
그거만 빠지는 게 아니고 통째로 빠지는 것 같아.
통째로 빠져요.
통째로 빠지네.
빼고. 빼내고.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빠지는 걸 가지고 세상에.
여기를 빼냅니다.
이 씨발 카메라가 그때 고장.
이미 많이 낡았네요. 요걸 빼서 이제 새 카메라를 연결을 할 겁니다. 물론 배선 작업은 해야 돼요. 색을 빼고,
이 백미러는 새 거네.
네, 떼어버린 거예요.
어?
다른 걸로 바꾼 거예요. 이렇게 합니다.
이 뒤에 판은 어?
응? 판은 빼서 버렸죠.
에이씨, 있으면 내가 어디 가려고 그랬거든.
그거 뭐 하려고 쓰시려고.
아니, 내 차에 이 백미러에다가 후방 카메라 모니터 그걸 달아가지고 얼굴을 못 봐.
빼서 끊어버리고 빼서 노란색, 흰색, 빨간색, 검정색. 빼버리고,
잘못하면 큰일 나지.
이건 버립니다. 이게 끼워지는 거고, 빨간색, 노란색, 흰색, 검정색 색을 다시 꽂고 끊습니다.
막 잘라버리고. <laughs>
전기 테스트를 해볼게요.
원래 그 소개트가 순정품이라면서 왜 그 안 스마트
배선을
키로 저거 원격 시동 되는 거 있지.
예,
그건 얼마인데?
스마트키로 원격 시동이요?
어.
2차 25만원.
겨울에 내려오자마자 시동 그 열선 키면
후진을 넣었을 때
금방 되긴 하는데.
빨간색이 전기가 나오는 배선, 검정색은 그라운드, 노란색하고 흰색 선은 영상선. 카메라의 전원선을 잘라서 연결하고, 영상선도 끝에는 이렇게 생겼지만 중간에서 자릅니다. 자르면은 노란색, 흰색, 빨간색 선이 나옵니다. 빨간색을 빨간색에 후진선에 연결하고 마이너스 연결하고, 영상선에 영상 플러스는 노란색에 연결했고 영상 접지는 흰색에 연결했습니다. 여기서 빨간색 선은 무시하셔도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배선만 정리하면 되겠네요. 앞에서 한번 볼게요. 잘 나오죠? 똑같이 됩니다. 이제 역순으로 조립하면 됩니다. 빨간색, 노란색, 흰색, 검정색. 빨간색하고 검정색은 후진등, 노란색하고 흰색은 영상 플러스 마이너스입니다. 이렇게 교체가 됐습니다. 사제 후방 카메라를 쓰면 옆쪽에다 달 수가 있는데 순정형을 원하셔서 이쪽에 연결을 했고요. 똑같이 동작됩니다. 작업 제품은 인터뷰네요. 워터뷰, 인터뷰.
검정 YF 순정형 카메라입니다. 감사합니다.